우리 집에 누가 가장 큰 사람? 아빠. 아, 아빠 먼저 따라해야겠지. 이거 흔들어야 돼요, 여보?
응. 다시 닦고 닦고.
오, 엄청 흔들렸다. 아, 아빠 먼저. 아, 여기 엄마 주려고 그랬는데.
아무데나 줘요. 나 많이 주지 마요.
엄마, 그다음에 세명이.
세명이.
이게 뭐야? 벌써 반이나 마셨어, 거의. 삼분의 일? 자, 세명아, 이거 마셔. 짠하고.
기다려, 기다려. 저는 머리를 깎아보겠습니다. 앞머리 좀 깎, 짧게 깎을 거야, 세명아. 엄마 봐봐. 입 다물어. 귀여워. 세명 한번 거울 봐봐. <laughs> 어떡하니? 아, 너무 짧게 잘라 나와. 아.
됐어. 잠깐만. 입 다물어.
아니야, 아니야. 예뻐. 엄청 예뻐. 엄청 예쁜데?
아우, 예뻐.
아, 예뻐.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세명아. 세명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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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세명이 진짜 예뻐, 지금.
엄청 예쁜데, 애기야? 라뽀세 맛있겠다. 앞머리 어떻게 하면 좋지? 너무 귀여운데? 그렇지.
오늘 우리 살 삼 킬로그램씩 찔 것 같아.
왜?
이거 완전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저희가 지난번에 그 wishlist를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저는 이룬 게 없고,
근데 엄마는 누구 먹어?
제로.
어, 와이프는 두 개, 세 명이는 다 이뤘어요.
고마워.
세 명이도 뭐 두 개 중에 두 개.
위너네.
어, 위너네. 나 loser네.
어. <laughs> 어, 일단 제 거 말씀드리면 저는 그 헤이 커피포트를 봤었잖아요. 커피포트? 약간 그거 물 끓이는 거. <laughs> 전기포트. 근데 그거를 보니까 지금은 아직 정식 수입이 안 돼서 그런지 변압기를 이용해야 되더라고요. 백십 볼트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해서 사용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기 때문에 어, 일단 그거는 그냥 패스했고요.
아, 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까망이 로퍼. 까망이 로퍼는 이제 제가 그거 wishlist 영상 찍고 남편 살살 꼬드겨가지고 충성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입에 대지 말고.
충성을 맹세하고 로퍼가 있으면은 뭐 일의 효율이 올라갈 것 같다. 일할 때 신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샀는데 연유가 껴가지고 좀 오래 걸렸어요. 한 삼 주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어제 엊그저께 풀어봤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예쁘더라고요.
엄마 우리 아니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플로어 조명이잖아요.
이따 같이 갈아볼까?
근데 제가 되게 되게 좋아하는 영화가 있는데 이제 매기스 플랜이라고, 근데 거기에 나오는 매기의 집이, 집에 예쁜 조명이 정말 많아요.
아바베야 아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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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나이야.
예, <laughs> 그 뭐야, 세명아? 주문이야?
안약이야?
아, 예쁜 조명이 많은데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눈여겨보고서 맨날 이제 그런 비슷한 조명 없나 찾아보는데, 저는 또 막 빈티지 제품이랑 이런 걸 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응.
그래서 그냥 이제 그래서 그냥 거의 포기하고 있다가 사실 마음에 뒀던 상품은 대체품으로 그냥 가장 클래식한 거 있잖아요.
엄마 아빠 물고요.
그거 루이스 폴센의 판텔라를 봤었는데 저희 집에 좀 그렇게 어울릴 것 같지 않고 일단 음, 막 아무래도 대체품으로 생각했던 거다 보니까 좀 구매까지 하-, 바로 이어지기가 망설여지더라고요.
아빠
근데 얼마 전에 이케아에 갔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딱 그 매기스 플랜에 있는 그런 따뜻한 포근한 느낌의 갓과 전등 갓과 탄탄한 그런 받침대가 있어서 샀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내 아까지.
저도 wishlist가 있었잖아요. 이제 전기차랑 세 명의 카시트랑 운동화랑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일단은 전기차는 못 사게 될 것 같아요. 아직 어 저희가 차가 꼭 필요한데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아직은 그런 에이에스라든가 정비 그런 시스템이 용이하게 되지, 이게 내연기관에 비해서 용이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차는 제가 포기를 했고요.
나는 포크랑 어디 갔지?
엄마가 줄 거지?
같이 먹으면 되지. 카시트는 세 명이 가서 안 쳐봤어요. 근데 아직은 조금 큰 감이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주니어 카시트가 또 일반 벨트를 카시트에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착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음, 맞아.
그 카시트에 따로 벨트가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아직 세명이가 뭐 약간 덩치가 큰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약간 보류를 했어요. 한, 아, 그리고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제품이 있긴 있을 거야, 분명히 찾아보면은.
삼백육십 도 안 돌아가고.
근데 제가 봤던 제품들 중에서 마음에 들어있던 그런 안전한 제품들 중에서는 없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려고요. 일단은 한 두 달 정도 후에는 사도 될 것 같기도 해요. 두세 달 정도? 뭐 아니면 길면 육 개월?
아, 그렇게 오래?
음. 뭐 그 정도? 일단 봐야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이제 운동화. 운동화는 그냥 빨아쓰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운동화는 안 사는 걸로.
맛있어? 나는 왜 안 줘? 응? 세명이가 요즘에 너무 일찍 일어나요. 그러니까 저희 침실이 완벽하게 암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빛이 조금씩 들어오는데 세명이가 빛이 들어오면 일어나요. <laughs> 해가 뜨면 일어나고 밤이 되면 자려고 해요. 아, 약간 농사꾼이에요, 농사꾼. 그래야, 음, 그러니까 요즘에 해가 조금 빨라졌어요.
꾼이네, 꾼이야.
제가 그 평생 모르고 살았는데 세명이 덕에 알고 있어요.
큰일 날 뻔했다. 어.
저희 집엔 두 명이 맨날 사고를 쳐요. 와이프가 맨날 사고를 치고 세명이가 맨날 사고를 쳐서, 근데 희한하게 사고 치고 둘 다 안 치워요.
오.
저만 치워요. <laughs> 그냥 치우고 정리하고 하는 건 다 제 거고 어지럽히는 거는 전부 다 이 둘이서 하는데, 어, 모르겠어요. 그냥 운명이다 싶고 그냥.
갑자기 인터뷰 형식이야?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쨌든 세명이가 일찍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 되면은 막 여섯 시 때 해가 뜨잖아요. 죽어나는 거죠, 진짜. 실제로 작년 여름에도 그랬고요.
와, 진짜 크다.
그래서 암막 커튼을 제가 사자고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아, 근데 저는 암막 커튼이 싫더라고요. 저는 그 답답, 너무 답답해서 난 암막 커튼을 별로 이렇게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진짜 너무한 거예요. 왜냐면 아침에 일어나는 건 결국 저예요. 세명이가 눈을 떠가지고 깨우는 건 아빠인데 암막 커튼을 사자는데 암막 커튼을 안 산대요. 이게 뭐야 이게. 저만 죽어나는 거거든 진짜.
나도 줘.
아빠 어깨가 무겁다.
근데 이따 이건 내일 먹자.
이제 그만 먹어?
음, 지금 먹어.
근데 안 될 것 같아. 지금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상할 것 같아.
응.
현우, 코로나가 끝날 것 같아. 코로나가.
코로나가 끝날 것 같아요.
아, 코로나 끝날 것 같아요. 뉴스 속보, 뉴스 속보.
코로나 뉴스 속보! 속보! 코로나가 곧 끝날 것 같아. 세 명이 왈. 세 명이 뇌피셜. <laughs>
세명이 예언자 아니야. 그냥 베이비일 뿐이야. 뭐 코로나 끝날 것 같아? 갑자기 딱 계시를 받았어? 코로나 끝난다.
요즘에 조금 되긴 했는데 세명이가 상상놀이를 되게 좋아해요. 한 번씩 집 막 걸어 집에 다니다가 <laughs> 어두운 방에서 갑자기 아빠! 할머니가 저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 근데 갑자기 <laughs> 그러면은 이게 갑자기 숨이 턱! 어?
이게 상상인 것인가?
이게 상상인 것인가 진짜인 것인가?
진짜 보이는 것인가?
아니 그렇게 할 때면 또 좀 있으면 또 다른 방 가지고 아빠! 여기는 아, 아저씨가 이렇게 하고 있어! 막. <laughs> 와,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야.
이거, 이거 수맥 짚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더 먹어줘요.
또 먹여달래.
네. 아니요, 대령.
<laughs> 재밌어.
그 아줌마 아저씨 데려와. 일 좀 시키게. <laughs> 다음에 보면 세명아 오라 그래. 저 택배 좀 같이 싸자 그래.
무임금으로 일시킬 생각에 신난 카렌. <laughs> 오, 우리 집에 아무도 안 오겠다.
오호. <laughs>
주세요.
저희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 두 번에 다 먹는 거예요. 사온 날 한 삼분의 일 정도 먹었고, 그 다음에 지금 있던 거 다 먹는 거예요, 한 번에.
아빠 이만큼, 이만큼 크게 줄까, 아빠? 이만큼? 봐봐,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우와, 아빠 이 무슨 일이야? 할머니도 크게 줄까?
아니.
우와, 우와, 우와.
와, 생각해보니까 지금만 입 닦았는데.
야, 야, 상큼하게 먹는 거지. 아, 요즘에 이 닦고 먹고, 이 닦고 먹고, 이 닦고 먹고.
엄마가 티가 티가고 또 밥
맞아.
맞아.
먹고 티가 티가고.
맞아.
엄마가 요즘에 그래. 그런데 제가 요즘에 <laughs> 하루에 이를 한 다섯 번씩 닦는 것 같아.
음, 작은 거 싫어.
안 닦은 거를 지금 다 닦고 있는 것 같아요. 규정 때문에. 끝!
오! 오! 오!
아빠의 도전! 냉장고 타갈 수 있어요? 냉장고 타실 수 있어요?
마지막! 냉장고! <laughs>
<laughs> 세명이의 도전!
이거 보여줘야지, 아내들.
해보세요.
냉장고에 줘요.
<laughs> 준비하러 갈까요?
음. 아니야.
준비하고 나갈까요?
졸려, 지금.
아니야.
그럼 그냥 집에서 잘 거야?
응.
진짜?
어?
나갔다 올게요. 세명이 자고 올게요.
하나님 너무 좋아요.
세명이가 뭐가 좋아요?
노래 카우보이.
세명이 카우보이가 좋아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잔다. 잘 자라, 꼬맹아.
약 삼백 미터 앞 유턴하세요.
큰일 날 뻔했다.
굉장히 멋있다. 굉장한 전문가 같다. 이거는 뭐예요? 무슨 맛이에요?
뭐야?
네?
뭐야?
뭐, 아저씨가 파는데 아저씨가 모르면 어떡해요?
엄마, 이건 무슨 맛?
그 우유 맛 같은데요? 우유 맛?
엄마, 성 과자랑 같이 먹어.
알겠어요.
안 볼 거야?
그러면
그냥 갈래? 너 그냥 자, 그러면.
빵 먹고 코해.
졸리구나?